예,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십사, 십오 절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이 십이 절의 시험과 십삼 절의 시험은, 음, 그 의미가 전혀 상반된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음, 이 시험이라는 단어는 이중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유혹이라고 번역될 수도 있습니다. 테스팅. 십이 절은 테스팅, 테스트. 십삼 절은 temptation, 유혹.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아, 우리가 하나의 사건이 일어났을 때 외적으로는 그것이 시험임과 동시에, 어, 그것이 안으로 들어오면 내적으로는 유혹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시련을, 에, 시험으로 주시지만 마귀는 그것이 우리들에게 유혹이 되게 한다 이 뜻입니다. 음, 우리들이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우리들의 믿음을 굳세게 해주는 은혜의 시련과 연단이 되어서 인내로 가게 되지만 욕심으로, 욕심으로 받아들이면 우리를 멸망시키는 유혹과 걸림돌이 된다는 뜻입니다. 어, 십삼 절에 누군가, 누군가가 시험을 받을 때에 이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라는 말씀은 이 내적인 유혹은 참는 것이 아니고 십이 절처럼 인내하는 것이 아니라 저항하고 물리쳐야 된다는 뜻입니다. 십오 절 가볼까요? 아, 오늘 제목이 십오 절입니다. 음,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 시험, 그러니까 유혹이죠. 십삼 절의 유혹이죠. 유혹의 단계를 출산의 과정의 비유를 통해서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음, 욕심이 죽음을 낳습니다. 근데 죽음을 낳기 전에 잉태한다는 단어가 나옵니다. 음, 잉태하여 죄를 낳게 된다는 뜻이죠. 그리고 그것이 결국, 음, 처음에는, 어, 어릴 때는 이것이 물리치기가 쉽지만 그러나 장성한 후에, 자란 후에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함으로써 사람은 살았다고 하지만 죽은 자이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마침내 그래서 심판의 자리까지 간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에 보시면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속사람이라는 것은 불신자에게는 없는 것이죠. 음, 더 나은 내적인 본성이죠. 새로운 본성, 거듭난 새로운 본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이라는 것은 그 다음 절에 내 지체 속에 있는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 하나님의 법이 내 마음의 법과 동일한 뜻입니다. 그런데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죄의 법이라는 것은 죄를 향한 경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 이 사망의 몸이라는 것이 죽기로 되어 있는 몸이라는 거죠. 우리의 타락한 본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죽는 것으로 선고된 몸이다. 이 치명적인 낮은 본성이다 이게요. 음, 우리가 거듭난 것은 높은 본성이고 이 치명적인 낮은 본성, 내 자신이 죄악된 본성의 지배력에 의해서 사망으로 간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삼십사 절에 보시면 음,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분별한다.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사십일 절에 보시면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누구한테? 좌측에 있는 염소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그 말하자면 사망, 그 지옥의 영원한 불이 처음부터 인간을, 인간의 죄성을 가진 인간을 위해서 예비된 것이 아니고 뭐라고 나옵니까? 타락한 천사들과 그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실하게 상기해야 하는 대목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하자면 사망, 이 지옥에 들어가는 자들은 말하자면 인간이 실체가 없는 유령이 된다는 뜻이에요. 음. 그리고 그것은 인간이라고 볼 수 없는 인간의 잔재다. 그러니까 이 타다 남은 죄밖에 안 된다. 인간의 형태를 가진 말하자면 얼룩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음. 우리가 혹시 내가 혹시 구원받지 못한 자가 아닌가 염려하는 것은 참으로 좋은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정말로 알곡인 줄 믿습니다. 음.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 죄라는 것은, 사망으로 이끌고 가는 죄라는 것은 사실 음, 하나님의 자, 자비로부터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말하자면 가랑비에 옷 젖듯이 멀어지게 하는 아주 사소하고도 연속적인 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단이라는 놈은 우리를 아주 중대한 죄, 크고 중대한 죄를 짓게 하기보다도 인간들이 아주 사소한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을 확실하게 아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망에 대한, 사망이라는 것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혀야 됩니다. 이 사망으로 가는 길은 우리가 성화의 길을 가는 것처럼 아주 점진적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인간이 반복해서 죄를 짓는 행위를 인간성을 상실해가는 과정으로 이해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우리가 인간이 살아가면서 오직 즐거움만을 추구하고 자기 중심적인 욕망만을 채우면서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점점 멀어져가고 있는 인생은 말하자면 결국 인간성을 상실해가고 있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십삼 절에 보시죠. 십삼 절에 보시면, 아, 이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우리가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긍휼은 자비라고 번역하셔도 됩니다. 긍휼을 행하지 않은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사에 일상에서 긍휼과 자비를 행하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원한과 분노를 계속 내 존재와 그 내 존재의 정체성과 이성의 중심에다가 계속 가져온다면은 내 안에서 그것이 점점점 자라서 커지고 자라서 결국 내가 나라라는 존재는 사라지고 분노 자체가 되고, 예, 그 원한 자체가 된다 이 뜻입니다. 인간을 서서히 말라버리게 하는 것이 죄의 형태요, 그 본질입니다. 음, 우리가 또 하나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겉으로 보기에 선한 것이 더 위험한 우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 아, 겉으로 보기에 나쁜 거는 차치하고라도 겉으로 보기에 너무너무 좋은 거 있죠. 선한 것. 말하자면 투철한 애국심, 지독한 모성애, 본인 수준에 지나치게 보여주기식의 자선활동, 이런 것들입니다. 이것이 더 위험한 우-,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상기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아, 그런 우상이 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의 공통된 특징은 무엇입니까? 자기 중심적인 성향에 깊이 빠지는 자아도취에 빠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들이 스스로 율법을 잘 지키고 살았다고 생각하는 바리새인처럼 그들이 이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잘 내가 율법을 지키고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은 더 큰 악으로 자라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 좋은 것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눈에 보이는 나쁜 것들보다 더, 더 위조하기 쉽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선이, 좋은 것이 더욱 위대해질수록 그 선은 더욱더 큰 악으로 변하고 그 자체가 우상화가 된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삼십사 절에 나오죠. 양과 염소를 구별하여 오른편과 왼편에 세우면서 사십일 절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하는 뜻은 이 사단이라는 놈은 원래 영광 중에 앉았던 천사장이었습니다. 음, 그들의 타락이 더욱더 치명적이고 추악하게 된 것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지상에서 우리가 보는, 볼 수 있는 어떤 종류의 선과 어떤 종류의 사랑이라 할지라도 그거 자체가 신성하고 칭송받고 찬양받는다면 그것은 곧바로 큰 우상으로 변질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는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하나님께 복종시킴으로써 더욱 인간다워지던가 아니면 반대로 아까 십오 절에 나와 있다시피 잉태에서 점점 자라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상관없는 선택들을 계속하면서 점점 우리의 인간성을 잃어가는가, 잃어가든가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음, 이런 것들을 깊이 명심해서 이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이 얘기하는 그 엄청난 하나님의 그, 어, 우리를 향하신 영광의 무게를 깊이 우리가 명심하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